탱일진까지 스모키 선수, 뭐 키츠네 선수 그리고 뭐 서강일로 선수까지 뭐 정말 다들 좋은 선수들이 있다 보니까 어, 대회 내내 좀 일방적인 모습을 또 보여줬어요.
네네. 이렇게나 강력한 팀일 줄은 정말 오늘 결승 보고 이렇게 체감을 했던 것 같아요.
아, 그리고 또 이제 강원 포테이토즈 또 이런 팀 이름 짓는 센스 때문에 또 많은 팬분들이 또 생겼는데 네, 앞으로도 이런 대학 경쟁전이라던가 다른 이제 대학교 관련된 대회에서 이 멤버로 좀 활약했으면 좋겠고요.
네 네. <laughs> 네, 맞습니다.
서강대도 정말 잘하긴 했거든요.
네네.
근데 이제 피겨의 선수 파르시는 정말 날카로웠지만 강원대 이 여섯 명 앞에는 뭔가 하기에는 그래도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 아, 그런 좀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아, 이렇게 되면은 저희가 또 오늘, 어, 이제 결승전 하고 이제 우승팀까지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좀 뭔가 더 있어요. 오늘은 이제 무려 전체 인터뷰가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. 아, 이제 또 그 강원대 선수들 다 좀 들어온 것 같은데, 어, 일단 뭐 혹시 팀장분이 계실까요?
네, 제가 팀장입니다.
아, 일단 뭐 팀, 그럼 팀장분부터 순서대로, 예, 또 인터뷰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좀 자기소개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네, 가- 저 강원 포테이토즈에서 서브 탱커랑 메인 힐러 맡고 있는 제베즈라고 합니다.
아, 이제 지금 보시면은 강원대학교에 지금 역대 전적이 나오고 있는데, 아, 카이스트 삼 대 영, 서강대 삼 대 영, 성균관대학교 삼 대 영, 그리고 다시 한번 서강대를 잡아내면서 사 대 영까지, 아, 무실세트 이제 전승 우승을 하셨는데, 어, 사실 뭐 이번 대회에 출전할 때 이렇게 될 줄 알고 계셨나요?
저희가 대회에 지금까지 나왔던 것 중에 거의 멤버가 제일 좋게 나와가지고 이번 대회에 어느 정도 좀 성적이 좋을 거라고 예상은 했는데 이렇게 좋을 줄은 몰랐습니다.
네. 아, 확실히 좀 압도적인 경기력 보여주셨는데, 어, 오늘 그러면, 어, 이렇게까지 좋을 줄 몰랐다라고 하셨는데, 그러면 좀 무서웠던 팀이 있으세요? 붙기 전에? 아, 이 팀은 그래도 조금 우리랑 비빌 것 같다 했던 팀.
저희가 대학 토너먼트 예선 때 첫 경기를 서강대학교랑 했었는데 그때 이 대 일로 힘들게 이기고 본선을 진출했어가지고 서강대학교가 대회 나온, 나온다길래 아 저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, 처음에.
네. 아, 근데 실제로 붙으니까 또 어째서 두 번이나 또 붙으셨잖아요, 서강대랑.
네. 어, 예선 때 하고 어, 생각보다 할만 좀 쉬워가지고 또 어제 경기를 서강대학교 최종전까지 다 보면서 하는데 더 잘해진 것 같아서 어, 결승전은 좀 더 잘할 것 같아가지고 어느 정도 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저희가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.
실제로 붙으니까 좀, 예. 아, 게다가 이제 또 중간부터 제베 선수가 이제 볼스카야 삼 세트부터 갑자기 이제 서브 탱커를 좀 소화를 하셨는데 혹시 그게 뭐 사전에 얘기가 됐나요?
네.
아니면 좀 즉석에서 아, 서브탱이랑 좀 힐러의 좀 포지션 변경을 하신 건지.
아, 저희 원래 그 서강대학교 영웅 어떻게 다루는지를 대충 알고 있어서 저 피규어 에잇 선수가 파라를 쓸 것 같은 전장이 나왔을 때는 저희 언럭키 선수가 자리아 위주여가지고 디바를 제가 하는 이렇게 영폭을 바꿔서 하려고는 하고 있었어요.
아.
근데 네, 그래서 디바로 나간 것도 있고 그리고 메인 힐러 하는데 조금 할 게 없어가지고 서브 탱커 한다고 해서 한 것도 있습니다.
아, 그러면 이제 또 팀장으로서 이제 우승 소감 또 한마디 또 듣고 싶은데 우승 소감 한마디 좀 부탁드립니다.
제가 이번 연도에 이제 졸업을 하는데 오버워치 대회 마지막 거의 마지막 대회인데 처음 우승이거든요.
아.
저희 대학 오버워치 대회. 그래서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좀 기분이 좋습니다.
아, 그러면은 이제 또 팀장 인터뷰니까 또 제베즈 선수가 보기에 그래도 이 선수가 좀 팀 내에서 가장 좀 의지가 됐다는 선수 있으세요?
어, 다 잘해서 믿음이 다 가긴 하는데 온 이번 대회에서는 약간 저희 윈스턴 많이 했던 킷 스모킨 선수가 좀 든든한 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아.
많이 뭐 뽕, 아, 나노 윈스턴을 갈 때나 뭐 윈스턴 궁으로 이니시를 열 때나 약간 질 것 같지 않은 한타를 만들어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가지고 든든했습니다.
아, 그러면 또 이제 키스모킨 선수랑 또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 또 지난번 인터뷰도 또 하셨거든요. 아, 또 이제 팀장님께서 아, 무려 이제 가장 좀 의지가 되는 선수로 뽑으셨는데 아, 오늘 경기 좀 어떠셨나요?
아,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경기 어, 그냥 개인적으로 재밌게 했습니다. 그냥 전체적으로 무난하게 그 또 그 뭐지? 블리자드 월드에서 또 팟찌로 캐리한 장면도 나오고 해가지고 좀 기분 좋게 재밌게 했습니다.
아, 오늘 이제 또 사 세트를 좀 소화했는데 사실 리알토는 조금 박빙이었잖아요. 리알토에서 약간 좀 질 것 같다 이런 생각 드신 적 있으세요?
아, 이게 그 backdoor를 저희가 아예 신경을 못 썼어요.
네.
저희가 가능하면 무조건 앞에서 선템포 잡자라는 항상 콜을 하면서 연습을 해왔기 때문에 가능한 라인을 앞으로 당겨가지고 한타를 하는 중인데 너무 앞에서 하다 보니까 그 backdoor 돼가지고 근데 생각해보니까 상대는 궁이 궁을 뺀 게 별로 없고 상대 궁턴이 더 좋은 것 같아가지고 어 이거 잘못하면 밀릴 수도 있겠는데 살짝 이 생각했습니다.
아, 또 이제 리알토에서 사실 거의 윈스턴 위주로 하시다가 레킹볼을 또 하셨는데 어, 레킹볼 하니까 좀 어떠셨어요?
네. 아, 전 그냥 레킹볼로 힐러 라인만 괴롭히자라는 마인드로 했던 거라서 그래서 보니깐 그 아나 하셨던 분이 성강 서강대에서 아나 하셨던 분이 제가 계속 뒤에서 깔짝깔짝거리니까 계속 쳐다봐 주셔 가지고 '아 잘 먹혔구나.'
음.
생각했습니다.
아, 어그로가 잘 먹혔다.
예.
네. 아, 그럼 큐트 스모키 선수가 또 이제 사실 지금 제가 채팅창을 종종 봤는데 어, 메인탱 제일 잘한다. 그리고 특히 드리블하는 장면 옵저버로 원샷 딱 들어오면 채팅창에 막 아, 드리블 정말 미쳤다 막 이런 얘기 있었는데 아, 저는 궁금한 게 여기 마스터라고 적혀있는데 마스터 맞아요?
<laughs> 아 원래 만년 마스터였는데 요번에 그 경기하면서 제가 솔큐 전사거든요.
아, 네.
근데 요번에 금화 올렸습니다, 얼마 전에.
아, 역시. 아, 괜히 이게 제가 봤을 때도 이게 마스터가 아니라 약간 좀 그랜드마스터의 좀 향기가 <laughs> 좀 나는 그런 윈스턴이어가지고 아, 일단 뭐 오늘 굉장한 또 일단 승리 좀 축하드리고요.
<laughs> <laughs> 아 네 감사합니다.
네, 그 다음에 이제 저희 탱커진 봤으니까 아, 우리 탱커 마지막 한 분 또 언럭키 선수 좀 계신가요?
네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이제 저희가 <laughs> 아, 중계를 하면서 갑자기 이제 중간에 힐러 쪽으로 가셨잖아요.
네. 아, 네네.
아, 근데 그때 저희가 좀 약간 광기를 봤어요.
네, 어떤, 아, <laughs> 메르시를 했을 땐가요?
<laughs> 아, 네. 갑자기 발키리만 키면은 갑자기 이제 급발진해서 막 튀어나가는데 <laughs> 원래도 메르시 그렇게 하세요?
아, 네. 아, 제가 원래 이번에, 제가 원래 메르시를 주로 다루진 않는데, 이번에 저희 팀원들의 열렬한 그 메르시를 원하는 성원에 힘입어 메르시를 하게 되었는데, 그래가, 그래서 그런지 그냥 발키리를 쓸, 쓸 때 주체를 못 하겠더라고요. 딱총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원래 그럼 메, 메르시를 그럼 원래 거의 안 하세요?
평소보다. 원래 메르시보다는 경쟁전에서 아나브리 조합이 위주로 나오니까 경쟁전에서 많이 쓰이는 아나브리 그거 두 개 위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아, 이게 사실 경기 내내 거의 서탱 위주로 하셨는데 확실히 이게 마지막 이펙트가 좀 크다 보니까 머릿속에 약간 발키리 키고 튀어나가는 이미지밖에 약간 좀 남질 않았는데 아, 오늘 이제 또 경기에서 이제 뭐 자리아도 하시고 뭐 브리기테도 하시고 메르시도 하셨는데 오늘 경기 소화했을 때 아, 상대팀에 좀 이 선수가 약간 좀 무서웠다는 선수 있으세요?
아, 네. 네네. 아, 저는 상대팀 중에 약간 피겨팔 선수가 그래도 약간 파라를 가장 잘 다루는 선수로 알- 알고 있어가지고 선수에도 마지막 리알토에서 리알토를 선택했을 때 상대 파르시가 나올 걸 저희 팀에서 예상을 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파르시를 대비하기 위해서 어, 잘, 잘 대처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. 저희 팀.
아, 근데 사실 이제 아까 앞서 큐트스모킹 선수 인터뷰할 때 리알토 그 백도어 씨나인 이후에 살짝 이제 흔히 말해서 좀 쫄렸다라고 <laughs> 했는데 어, 약간 언럭키 선수도 오늘 경기 진행하면서 아, 좀 위기감을 느꼈던 때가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.
음.
어, 저는 사실 이번 경기하면서 제가 그렇게 뭐 많이 캐리했다는 부분을 못 느껴가지고 저희 팀원들이 전부 너무 잘해주시다 보니까 그냥 저는 조용히 얹혀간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또 이렇게 겸손까지. 아, 일단 뭐 오늘 승리 좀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그 뭐 자리야나 이제 졸업 안 하시죠? <laughs>
아, 졸업은 좀 많이 남았습니다, 저도.
예, 아, 앞으로 한동안 또 강원대의 그 광기 메르시 겸 서브탱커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다음에 이제 가장 좀 화제가 됐던 좀 딜러진이랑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, 어, 일단 먼저, 어, 삼천 선수 계신가요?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아우, 삼천 선수가 굉장히 많은 화제가 됐어요. <laughs> 채팅창에.
아,
아, 겐지만 들었다 하면 혹은 트레이서만 들었다 하면 킬피드를 거의 장식해가지고, 아, 제가 알기로는 랭커라고 들었는데 혹시 맞을까요?
예, 지금 현 랭커입니다.
아, 평상시에도 좀 랭커를 좀 자주 가시나요? 아니면은 최근에 좀 가셨나요?
어, 접다 가지고 접기 전에 그냥 랭커 조금씩 박제는 못해보고 찍먹은 좀 해봤고 이번에 돌아와가지고 좀 이 동아리에 들어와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좀 랭커를 간 것 같아요, 이제.
아, 그럼 사실 그럼 오버워치 그럼 대회 같은 거는 이번이 첫 출전이신가요? 아니면 전에도 나가신 적 있으세요?
어, 거의 첫 출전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은 약간 앞으로 쭉 강원대 소속으로 오버워치 대회 나오실 의향이 있는 거죠?
사람만 모인다면 저는 네, 앞으로도 계속 나올 것 같습니다.
아, 앞으로 이제 강원대 <laughs> 굉장히 좀 다크호스가 됐는데, 어, 이번 대회하면서 워낙에 이제 좀 수많은 명장면이 나왔는데, 아, 내가 그래도 이 장면을 좀 내가 캐리했던 기억이 남는다는 장면 좀 있으세요?
어, 솔직히 매판 캐리하긴 했는데 어, 뭐 오늘 파르시 쓴 거나 아, 뭐 그때 이제 하이라이트에 나오는 뭐 리장 아니 그 왕의 길에서 이제 자탄 호응하면서 하면서 성향 쓰는 거나 뭐 그런 네, 그런 그냥 몇몇 개가 기억 남습니다.
아, 그쵸. 아, 그 세 번째 경유지에, 예. 워낙에 또 명장면이 많아가지고 또 꼽기도 힘들 <laughs> 정도로, 아, 거의 뭐, 거의 팥찌 제조기였는데, 어, 오늘 그러면 이제 우승까지 해가지고 사실상 이제 많은 이제 오버워치 시청자분들이 삼천 선수 닉네임을 좀 머릿속에 각인했을 것 같은데, 어, 오늘 좀 우승한 소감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.
어, 우승 소감 일단 이런 대회 열어주셔서 감사하고 그다음에 뭐 해설위원분들도 감사하고 뭐 시청자 그리고 저희 수고한 대회 팀원분들한테도 되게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네요. 네, 감사합니다.
아, 이제 또 이번 대회 최대 루키로 또 떠오른 삼천 선수, 제가 듣기로 올해 신입생이라 들었는데 맞나요?
네, 이번에 처음 대학교 왔습니다.
아, 그러면 이제 최소 사 년간은 대학 경쟁전을 책임져줄 아, 삼천 선수, 네, 앞으로도 좀 좋은 경기 제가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그 다음에 또 삼천 선수랑 이제 또 듀오를 이뤘던, 아, 거의 엄청난 화제가 됐어요. 닉네임도 약간 좀 찰져서 닭다리 선수. 아, 닭다리 선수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아, 닭다리 선수 제가 듣기로 신입생이라 들었는데 맞나요?
아, 네, 맞습니다. 일 학번입니다.
아, 역시 좀 어린 그 에임이 좀 눈에 보였는데, 아, 근데 제가 봤을 때 원래 좀 에프피에스를 즐겨 하시죠?
아, 저는 원래 에프피에스를 즐겨하지 않았는데 오버워치 오픈 베타부터 이제 시작을 했었습니다.
어?
이제 네.
아, 그럼 다른 에프피에스도 많이 하세요?
아니요, 오- 에프피에스 입문은 오버워치가 처음이었습니다.
아, 오버워치가 처음인데 이 정도 에임이다.
아,
어, 지금 혹시 그럼 티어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?
제가 예전에는 랭커를 유지를 했었는데 잠깐 쉬고 왔는데 마스터를 탈출을 못 하겠더라고요. <laughs>
아, 네, 요즘 확실히 랭커 숫자가 좀 적어져서 옛날 마스터가 지금 마스터가 아니긴 한데, 어, 많은 분들이 닭다리 선수 그 강렬한 데뷔전 그 블리자드 월드에서 헤드샷 연달아 거의 한 다섯 번, 여섯 번 때리면서 그냥 화물 쭉쭉 밀었던 그 경기를 기억하고 계시는데, 이때 본인도 쏘면서 아, 나 잘 쐈다 이런 생각하면서 쏘셨죠?
예, 게임하면서 어, 형들 나 미쳤는데 이러면서 너도 너무 잘 맞아 이러고 <laughs> 저 혼자 신나가지고 막 했던 기억이 납니다.
아, 또 워낙에 또 닭다리 선수도 명장면이 많은데 제가 그래도 삼천 선수한테도 한번 물어봤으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약간 아, 좀 나 잘 쐈다 하는 장면 좀 있으실까요? 대회 전체적으로.
그 아까 리퍼가 블리자드 월드에서 그 순간이동 일을 타고 날아왔는데 제가 떨어지면서 헤드를 맞춰가지고 제가 살았던 거 그리고 계속해서 제가 중요할 때마다 킬 로그를 먼저 올려주는 장면 그렇게 기억이 날 것 같습니다.
아, 확실히 위도우메이커가 먼저 킬 올려주면 그것보다 좀 든든한 게 없는데, 아, 그 정도로 좀 전체적으로 경기 내내 캐리했던 닭다리 선수. 저 하나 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게 닉네임이 혹시 바삭한 닭다리가 좀 흔한 <laughs> 닉네임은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지으신 이유가 있나요 혹시?
네. 아, 네. 제가 닭을 좋아하기도 하고 닭다리가 눅눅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? 네.
아, 그렇죠. 그래서 바삭한.
바삭해야죠.
아, 그러면 저 좀 궁금한 게 강원대 그 팀 이름이 포테이토즈잖아요.
네. 네.
이건 혹시 누가 지으셨나요?
아마 팀장님으로 알고 있는데 네.
아.
강원도 하면 감자가 떠올라서 강원 포테이토즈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
음, 확실히 이제 닉네임 짓는 센스까지. 그러면 이제 닭다리 선수도 그렇고 삼천 선수도 신입생이니까 또 제가 또 최소 사 년 강원대 딜듀오 한번 네, 기대해 보도록 하고, 네, 다시 한번 또 우승 또 축하드립니다.
어우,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인가요? 이제 키츠네 선수 남아있는데, 어, 키츠네 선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, 키츠네 선수가 제가 알기로 팀 내에서 좀 티어가 낮다고 알고 있는데 혹시 맞을까요?
아, 네. 지금 현재 다이아입니다.
혹시 아, 다이아. 근데 사실 경기 내내 힐 밴이 너무 잘 들어가가지고 경기 내내 사실 키츠네 선수 이름을 굉장히 많이 불렀는데 키츠네 선수의 그 힐 밴 혹시 비결이 좀 있을까요?
어, 그냥 뭐 상대가 던지면 어디 맞는지 일단 힐 밴 계산을 해가지고 약간 벽 같은 데 던지면 힐 밴이 잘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아, 상대의 위치도 약간 예상을 하고 포물선으로 날아가니까 그것도 계산해가지고 그냥 던지면 힐 밴 대박 많이 터지더라고요.
아, 약간 이제 폼을 계산해서 던져서 너무 잘 들어갔다. 아, 근데 사실 뭐 수면총도 그렇고 사실 다이아라고 좀 보기는 어려웠는데 제가 봤을 때 조만간 마스터 <laughs> 올라가실 것 같고요. 어, 오늘 이제 경기하면서 쭉 아나를 좀 소화하셨는데, 어, 오늘 플레이하면 좀 무서웠던 상대 팀원 있을까요?
아, 오늘 플레이하면서 무서웠던 선수, 전 피규어 팔 선수를 좀 두려워하고 있었는데, 네,
아, 네.
파라 매섭더라고요.
아, 파라가 매우 확실히 좀 리알토가 박빙이라서 그런지 많은 선수들이 좀 피겨의 선수가 좀 무서웠다라는 얘기를 좀 주시네요. 아, 그럼 키츠네 선수 입장에서 또 안 하니까 나노 강화제를 좀 많이 주시는데 팀 내에서 확실히 이 선수는 좀 믿음이 간다는 선수 있나요?
네네. 어, 사실 이번 경기 하면서 나노 실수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, 그게 나노 실수 <laughs> 난 이유가 뭐냐면 팀원들이 다들 자기 나노 달라고 하는 거예요.
아, 다 달라고.
그래가지고, 네.
<laughs>
뭐 믿음직한 거는 뭐 다 믿음직스러워가지고 뭐 데베즈도 믿음직스럽고 키스모킹도 믿음직스럽고 딜러 듀오도 주면 다 킬을 올리고 그런 선수들이라서 그냥 아무나 주면 다 일 인분은 하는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약간 아나 입장에서 굉장히 좀 행복한 팀이었을 것 같은데, 어, 혹시, 혹시 키츠네 선수도 올해 뭐 졸업 예정이신가요?
네, 네.
아, 또 이렇게 힐러 쪽에서 약간의 전력 노출이, 아, 그래도 이제 뭐 가끔 뭐 졸업자들까지 같이 이제 뭐 대회 참가할 수 있는 대회들이 좀 있으니까 앞으로도 예, 오버워치 대회에서 좀 많이 뵀으면 좋겠어요. 그 정도로 사실 제가 봤을 때 다이아라고 볼 수 없는 그런 힐 밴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, 예, 다시 한번 오늘 경기 좀 우승 좀 축하드리고요.
감사합니다.
네, 이렇게 이제 강원대학교 인터뷰 이런 다 끝났나요? 혹시 레시람 선수도 있는지 일단 제가 확인하기에 지금 안 들어온 것 같아서, 예, 안 계시면은, 어, 이대로, 예, 그 인터뷰는 마무리 짓고, 어, 오늘 이제 이렇게 모두 경기가 끝이 났고요. 어, 강원대학교가 카이스트, 서강대, 성균관대 그리고 마지막 결승전에서 서강대를 다시 한번 만나서 아, 꺾어냈습니다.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단 한 세트도 지지 않았고 이제 세트별로 봐도 좀 압도적인 경기들이 확실히 많았어요. 어, 박진아 해설은 어떻게 좀 보셨나요?
네네. 오늘 강원대 경기 일단 너무